다음은 경기남부 민서윤 학생의 벤자민 프로젝트 발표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7기 경기남부 학습관 민서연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예술과 관련된 다양한 프로젝트를 하면서 지냈는데요. 이제부터 저의 예술 프로젝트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월에 저는 학습관 티를 제작하는 일을 맡았습니다. 제가 원래 의상 디자인에 관심이 많아서 학습관 선생님께서 제안을 하셨을 때 선뜻 결정하게 됐어요. 의욕적으로 시작하기는 했지만 제작하면서 좀 막막해졌습니다. 친구들과 의견 조정해야 되지, 가격 생각해야 되지, 또 티셔츠 회사에 연락도 해야 되지, 신경 쓸 게 되게 많았거든요. 왼쪽에 있는 일러스트가 제가 맨 처음 구상한 디자인이고 그 아래 빨간 셔츠가 최종적으로 나온 완성품인데 정말 확 달라졌죠. 가격 문제 때문에 이제 이것저것 빼고 빼다 보니까 저렇게 됐네요. 그래도 종이 안에 있던 내 디자인이 다른 사람이 입음으로써 현실이 되었다는 점이 정말 기뻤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저는 디자이너로서 가질 수 있는 보람이 어떠한 것인지, 그리고 상대방을 설득하고 타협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었어요. 6월에 저는 재봉틀 학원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디자인한 옷을 직접 만들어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처음 한 달 동안은 가방, 앞치마, 파우치 같은 단순한 소품들을 주로 만들었고, 이제 그 이후에 티셔츠, 바지 등 본격적으로 옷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재봉틀 학원에서 열심히 재봉틀을 돌리고 집에서도 시간이 날 때마다 틈틈이 연습을 해보면서 아직은 멀었지만 그래도 실력이 조금씩 늘어가는 게 보여서 보람찹니다. 7월에는 나만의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그림 그리기에 관심이 많아서 유튜브에 제가 그림 그리는 과정을 찍어서 올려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채널 이름은 스튜디오 마커스이고, 그리고 역사적 인물이나 요즘 화제가 되고 있는 인물들을 마커로 그리면서 그에 대해 설명하는 동영상들을 올리기로 했어요. 지금 현재 올라와 있는 동영상은 대한제국의 마지막 왕자 이우에 관한 것하고 세기의 꽃미남이라고 불리는 비오른 안드레센에 관한 영상 몇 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올리면서 제일 힘들었던 점은 그림 그리기나 아니면은 영상 촬영 제작보다는 저작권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동영상에 어울리는 배경음악을 넣고 싶은데 저작권법에 걸리면 어쩌나 걱정이 많이 됐거든요. 그래서 방법을 찾고 찾다가 일단은 배경음악을 무료로 제공해주는 사이트에서 음악을 다운받아서 쓰기로 했습니다. 참고로 이 사이트는 불법이 아니라 합법 사이트입니다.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저는 제가 평소에 해보고 싶었던 유튜브를 해보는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문제가 있을 때 제가 직접 방법을 찾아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만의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서 저는 제가 원래 그랬던 것보다 생활을 좀 더 알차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여러 도전들을 하면서 사람들에게 스타일을 찾아주는 의상 디자이너가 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저의 도전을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